눈 감고 갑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우! 무너졌으니까 다시 눈 감고 찾아갑니다. 발차기에 제일 중요한 게 밸런스 잡는 거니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밸런스 안 잡히면 안 차는 게 낫습니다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좁아야 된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다섯, 스물넷, 스물셋, 스물둘, 스물하나, 스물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다섯, 스물넷, 스물셋, 스물둘, 스물하나, 스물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, 스물아홉, 스물여덟, 스물일곱, 스물여섯, 스물다섯, 스물넷, 스물셋, 스물둘, 스물하나, 스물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넷, 열셋, 열둘, 열하나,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